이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라인.
라인 디바.
삼탱.
아, 또 나온다 진짜.
맥크리. 다 돌았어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에.
야, 깡패 새끼들 진짜.
야, 라인. 아니야.
라인?
컷.
와, 우리 보자.
야타 컷. 브리 반피.
힐 중.
나 힐 돼요? 이거 힐 돼요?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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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안돼, 안돼, 아, 아, 라인 깡.
아이고.
아이고.
브리필! 브리필!
우리 보고 있어, 우리 보고 있어, 우리 보고 있어. 우리 거.
야타, 야타.
아니야, 간다, 간다.
야타, 야타.
아, 아파, 아파, 아파.
야타 필! 야타 컷.
나이스.
어, 너무 아프다. 아우, 조금만, 조금만, 제발.
나 계속 힐 중이야.
네. 좀 있으면 비트 차거든요.
아, 씨발. 디바필, 디바필! 디바필!
디바필?
나이스.
깼다. 깼다.
우리 우리 써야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비트.
저 라인이 너무 깡패예요, 여러분.
야타 무너져, 야타 무너져, 야타 무너져, 야타
브리 컷!
나이스.
무너져. 야타, 야타 컷.
얘네 망쳤다. 안 돼, 안 돼, 아!
루시오 컷!
나이스.
라인 컷!
뭐야, 자리야.
퍼커, 퍼커. 자리야만 남았어.
와, 메르시
나이스.
어휴, 정신없어.
개빡감했다. <laughs>
나 솔직히 힐러만 계속 봤거든.
잘했어, 잘했어.
대박.
아씨.
아, 진짜 짜증난다 진짜 찬탱 진짜.
루시우 개잘 버팀.
그나마 여기가 위도가 좋은 맵이라서.
어, 맞아.
어, 맞아.
상대 위도가 없잖아.
아나 반피. 아나, 아나 수류탄 빠졌고.
개 두드려 맞아요 진짜.
진짜 힘들다. 밤탱.
오른쪽 온다, 오른쪽 온다.
네.
똑 똑 똑같처럼 먼저 또
어, 나 잔다.
아, 간다.
아, 씨발.
거점에 일단 다 들어왔어요, 얘네. 어머!
라인, 라인.
아이고.
우리 루시 없어요. 대박, 이거 부활했네?
아이고, 런닝 살렸다, 이러면.
어, 나 뛰어야 돼, 나 뛰어야 돼, 나 뛰어야 돼.
메르시 없어.
네. 오, 존나 개피인데?
어.
저기 루시오 존나 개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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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우.
어쩔 수 없어, 이건.
아우, 아우.
까비. 디바가 날 계속 보고.
까비, 까비.
가자. 다시 거대한 틈 속으로.
아, 보는 와중에 잡는데 좀 힘들다, 솔직히.
아, 응. 멘탈 나감.
많이, 많이 비볐어? 많이 비볐어?
아, 멘탈 나가지 마. 근데 이 정, 이 정도면 할만해.
잘 비볐.
쟤네 못하는 거야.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라인 안 돼.
자리 필!
라인 안 돼, 라인 안 돼, 라인 안 돼.
아, 도수 좀 딸게요.
힐 밴!
대국민 일 뱀, 대국민 일 뱀.
안아 보는, 안아 보는, 안아. 안아, 안아.
아, 나 이거 못 들어간다.
와, 이거.
아우.
아, 이런 조합 누가 생각해낸 거지?
디바 필!
예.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란.
아이고, 아깝다. 이제, 이제 궁 찼는데.
와!
루슈 잘 비빈다.
시원해, 씨, 망치 맞았어.
그다음에
일 라운드 종료.
어쩔 수 없었다.
삼탱.
점수 영 대 이.
차라리 겐지 말고 다른
공수 변경.
솔직히 디바는 내가 계속 마킹하고 있었는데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불 있는데 저렇게 하고 싶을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하자. 카메라 하자, 우리도. 네, 제가 도와,
탱커
답이 없다.
제가 도와줄,
제 안에 내가 봤을 때. 아, 또 아프다.
안 돼.
음. 불이 가능, 불 가능해?
나?
둘이 오 라인 사랑 같이 간지. 슬러그.
네, 제가 딜해야 되는데.
공격 시작까지 삼십
이 새끼 겐지하는 꼬락서니 봐서는 개 씹편짓다.
어, 육, 육인이네? 저쪽은.
아, 아.
저쪽은
근데 솔직히 초반에 잘 막았어요.
이번에 잘했어, 나름.
맞아, 맞아.
<laughs> 아, 존나 짜증나 진짜로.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똑같이 왼쪽으로 돌아가서. 아, 뭐야.
저 왼쪽.
빨리 와봐요.
들어왔어요. 아.
저거 지금이다.
어?
나, 나,
자리야, 아,
어, 우리가 먼저 죽었.
와,
뭐야, 나 왜 이렇게 하는 거 몰라? 아니, 아, 어휴.
와.
다 빼봐.
못 빼, 못 빼, 이건.
어, 망치 있다. 쟤네 망치 있어요.
아니, 미친놈의 이방원 이렇게
이거 시추형 라인 무조건 조합 고정이야. 상대편 라인 부조화 고정이고.
오케이. 오케이.
얘 몽청이 너무 앞으로 가지 마. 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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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또 드릴게요.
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안쪽으로. 나한테 방벽을 왜 줘?
왔어?
어, 다 들어갔어.
넵. 망치 조심해야 돼, 이거.
라인 부좋아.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나 아까 누웠다.
망치가, 망치가 왜, 망치가 두 번 나온 거야?
오.
어, 두 번 넣어.
대박.
라인 부좋아인데.
나이스. 야타 뒤로 좀만 빼봐. 야타 뒤로 좀만 빼봐.
라인 부좋아.
정면 가자. 정면 가자. 정면 가자. 정면 가자.
정면, 정면.
응, 가고 있어. 들어가. 하면서.
우리, 우리 힐 밴이 많다.
나 힐 밴.
들어봐.
수면총 빠졌어요, 저.
라인 부좋아.
드릴게요. 뒤에 디바 있는 것 같아요. 아,
와.
아, 진짜 싫다.
와.
아.
아, 자리야가 답이 없네, 이 새끼.
내 무용담은 끝나지 않았다.
너 원래 힐러 유저지.
<laughs>
씨발 포지션 보면 답이 딱 나오네. 야, 정면 가봐. 이쪽 줘봐.
라인 부좋아.
아, 또 터지네, 이거.
아니, 개피다.
아이고, 나 죽었어, 뒤에. 라인 못 잡았어.
비트 들어가서.
모으기는 다 모았는데, 호응이 하나도 안 되는구나.
남은 시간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것이다.
실 죽었고.
디바 부좋아. 디바 피.
저 죽어요.
아나컷.
남은 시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꺼져.
루시우 부좋아.
한번 바꿔 가자. 일로 와봐.
난 받았어.
상대편은 네 번 썼어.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씨발. <laughs> 가자.
B 거점 공격을
가자. 정면 가자.
망치 있다.
아, 하긴.
라인 부좋아.
나 밀었는데?
비비지 개피지.
라인 부좋아.
와,
힐 밴.
가운데로
라인 부좋아인데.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아, 우리도 아나를 넣어야 되나?
어우, 힘들어.
어, 아, 정신없어.
아, 나 힐 밴 빠진 거 쓰고 그때 초월 쓰자.
오케이.
힐 밴 빠진 거 보면
일반 좀 말 좀 말해.
루시우 뒤에 우리 좀만 데려가자. 왔어요? 가요.
이거 드릴게요.
아. 망치 캔슬.
라인
Nice, nice, nice.
라인 부좋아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저 비트.
라인이 안 죽어. 라인 맞.
오, 아깝다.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디바 보자.
디바펑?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개피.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상대 망치 없다.
디바!
빨리.
라인.
아,
망치 캔슬.
또 씹었어?
나이스!
대박.
어.
예, 힐러들. 아, 이거 나 힐 밴이다.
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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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나 힐 밴 빠졌어.
응, 알아 해줬다.
아나 컷.
또 하나, 또 하나.
시오.
컷.
루시우 부좋아.
네. 잘못 갔다.
아이고.
나 망치 캔슬 존나 시켰다 진짜로.
<laughs>
세 번, 세 번. 내가 들은 거면 세 번.
아, 세 번인가?
점수 이 대 이.
와.
이야.
아, 개더러운 조합이다 진짜.
아, 힘들다.
아, 이거 진짜 이런 조합이 있었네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근데 삼삼 해야 돼 이거.
<laughs>
<laughs> 어 고츠 아씨 진짜.
정의의 이름으로. 이 안은 정말 찜통이구만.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하셀호프 같은 고전이 어때서 그러나? 자네 나이트 라커라는 곡을 들어봤는가?
오, 사, 삼,
보라님 픽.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정면 봐요, 정면. 이거
점령하십시오.
네.
입구에서 이속 키우면서 가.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이속 드릴게요. 하나, 둘, 셋. 고고고고고.
들어와, 들어와.
거점 밟았어요.
아 진짜 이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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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개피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잡자 라인 잡자.
소개피, 컷.
라인 라인 라인.
다리 없어.
실업, 실업.
루시우, 그다음 루시우.
루시우 반, 루시우 반. 문학실 진짜 죽어요.
나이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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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컷.
<laughs> 씨발. 서로 삼삼 안 하기로 씨발 존나 역겹다 진짜.
그죠?
쟤 그런 거 아니야?
아, 개역겨워. 나 루시우 좀, 루시우, 나 가자. 이속, 이속.
고고고고고.
볼륨업 하지 마요.
거점 공격을
땡.
중, 다리 중간에서 보는 거예요.
개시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요. 하나, 둘, 셋, 하나, 셋.
하나, 둘, 셋, 갈게요.
이거는 네, 어이구.
아, 나 죽었어.
까비, 까비. 저 비트군 나오는데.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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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어?
아, 아! 쓰지 말걸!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무 생각 없었다. 이속 드릴게요. 뺄까요?
나 왠지 그 말이 좀
마지막이에요.
죽지 마.
상대, 상대 궁 아무것도 안 빠졌지.
아, 안 빠졌어요.
네.
삼십 초.
아까처럼 볼륨업 드릴게요.
어.
가자, 가자.
가요.
하나, 둘, 셋, 고!
망치 있다. 방밀 빠질 거 알아, 얘. 방밀 빠졌어, 얘도.
디바. 와.
라인 있어, 장난.
나이스!
나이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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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어, 보고 있어.
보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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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줘
브리, 브리, 브리 먼저.
나이스. 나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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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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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개피예요, 개피.
통합니다.
나이스. 나 송하나.
거점을 점령하겠다. 날 막아봐라.
나이스. 거의 다 왔거든요. 라인 무리하지 마.
아,
아, 미안, 무리했어.
잡니다, 잡니다.
나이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종료.
나이스.
와.
나 무리했다.
점수 사 대 이.
서로 역겹다.
공수 변경.
서로.
무슨 개소리야, 저게.
개들에서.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이씨.
라인 새끼 내가 계속 그 캔슬 시키니까 망치를 안 써. 씨발놈이.
어, 안 써, 안 써. 나 망치가 여러 번 줬는데 안 쓰더라. 나 밀려가지고 계속 밀렸거든? 그래가지고 계속 망치가 긴데 안 쓰는 거야.
정의의 이름으로
라인하르트 씨, 오늘 전투에서 어떤 부분에 집중할까요?
방패를 잘 활용하시오. 적의 공격을 받다 보면 역공에 나설 기회가 생길 거야.
어, 우리 어디 써야 돼?
통과해.
우리요? 아, 상대랑 똑같이 했으면 돼.
언니 그냥 적당히. 이거.
하, 다 밀었어?
오,
아, 얘 쟤네 분명 삼삼이야.
잠깐만.
백 퍼센트 상상, 백 퍼센트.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잘 막아봅시다.
A 거점을
일.
이봐.
이바.
그럼 시작할까요?
어, 삼삼. 어, 삼삼.
오케이, 오케이.
바로 이제.
아, 너무 갈렸다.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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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우리 잡아, 우리 잡아.
어우, 그.
와, 나, 나,
우리다, 우리다.
라인 맞춰.
나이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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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인 컷?
우리 라인 서로 없어.
네.
자리야 자리야.
어, 아, 나 브레이, 브레이 보내줘. 어, 뭐야, 벌써 때려?
저 죽어요.
전장이 날 부른다.
너무 아파. 아이고.
아.
와, 좆됐다.
응, 이건 안 된다. 최대한 버텨봐.
아니야, 빼봐 빼봐 빼봐. 아예 빼.
아, 그럼 빼. 뭐야, 이거?
뒤로 가요, 언니.
아니, 형.
뭐.
자탄 칠십, 상대 다 파티. 자탄 있다.
아직이다. 아직이야.
우리도 자탄 있고.
아, 일단 피트가 들어왔어. 나이스 나이스.
와.
네,
왜 나만 잡네.
아,
아,
아, 씨, 같은 놈. 아, 뭘 가져가.
아깝다. 아이고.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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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데? 맞나?
이 점 오, 이 점 오.
마지막.
여기 내려왔어요?
아이 씨발 루시오 미쳤네 이거. 벽 타봐. 계속 벽 타봐.
계속 벽 타는 중.
더 더 더 더 더.
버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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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죠.
반대로 뛰어야지.
아! 떨어졌어.
아직 팔팔하다.
아이고.
안 돼.
아.
아, 아, 이 판 빨리 끝내고 싶어.
아깝다. 아씨, 자리야 그냥 버릴걸.
점수 사 대 사.
아.
아, 왜 난 못 버리지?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신이 없어.
수비야?
수비 막아야 돼. 삼.
이거 바꿔야겠다. 안 보이는 걸로.
어.
안 보이는 걸로 바꿔야 돼.
아스?
이거 아나 루시우 바스.
바스마 무한힐 준다. 힐 밴만 맞지 마라.
가스만 해주면 돼.
정의의 이름으로.
이거 거점에서, 아야, 그,
얘 브리만 하면 딱 되는 거 아니야?
어, 불이.
내가 브리를 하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이러면 라인 먼저
적의 공격까지
겐지네.
포커싱 들어올 텐데 이러면.
맞아.
형 망치 휘두르지 마요 웬만하면.
오케이.
아 진짜 치명상인데 왜 자꾸 휘둘러?
야, 내 피를 못 봐서 그래.
<laughs>
이거 여기 있을 거지. 자리 여기 있을 거지.
예. 아니 형 내가 피 보라 했어 안 했어요?
됐어.
에?
버리면 어떡해.
아니, 지금 이게 바스가 쳐다보는 거 존나 무서워.
사,
에?
<laughs>
<laughs>
이,
빨리, 빨리.
지금 이 시야가 존나 웃겨.
형, 형, 형 왼쪽으로, 아 왼쪽으로 와봐, 왼쪽으로. 오케이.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오리사 내려와야겠다.
이봐. 들어왔다. 라인
못 채워놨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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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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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내려가자, 내려가자.
떨어져야겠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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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미안, 딴 거 보느라.
다 됐다 다 됐다.
아, 이거 죽었다.
아이고.
곤욕이 이렇게 끝나는구만.
아, 미안.
패배.
<laughs>